페이지 백사십이에서 백사십삼 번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우선 이십 번, 이십삼 번 지문입니다. 다음 글을 읽고 물음에 답하시오. 허리케인인데요. 허리케인은 comes 나왔죠. 주어는요. 지금 주어가요. S가 붙었었는데 주어는 바로 the world이기 때문에 comes 맞고요. Spanish, 스페인 후라칸에서 왔습니다. Which 그 다음에 어, 좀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암기를 해놓게 있습니다. Originated 어디서 유래하다, 그쵸? Comes from하고 가, 의미가 유사하다 그랬어요. 그쵸? 그래서 이 부분은 좀 체크해 놓겠습니다. Originate 이 부분은 나올 것 같고요. The name of Mayan god, 마야의 가, 신으로부터 어, 신의 이름을 딴 것으로부터 유래하였다 나왔죠. 예전에 스페인은 음, 과거에는 엄청 부유한 나라였죠. 왜냐면 무적 함대라고 해서 어, 그 해상권을 장악을 하고 있었어요. 그 뛰어난 음, 선박 기술이라든지 아니면 배 타는 항해술에 의해서 다른 어, 저 멀리 있는 지역들을 식민지로 삼고요. 음, 뭐 금이나 은 같은 걸 약탈해 오기도 했죠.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바로 마야입니다. 마야 문명을 스페인이 발견했고요. 스페인이 거기를 식민지로 삼음으로써 거기에 있는 금과 은 같은 경우를 혹은 곡식들, 뭐 지금 커피라든지 이런 것들, 어, 고무라든지 이런 것들 다, 다 유럽으로 전파하게 됐죠. 이제 그, 그 시절인 것 같아요. 허리케인이 나오는 게요. 그래서 스페인이 항해를 할 때 허리케인을, 그죠, 보게 됐는데 그게 유럽에서는 없는 거였어요. 그래서 처음 보는 건데, 왜냐면 바다에 있는 물줄기가 휙 올라가면서, 그러니까 바다가 여기 있으면요, 물줄기가 휙 올라가면서 물줄기 이렇게 계속 회오리 치면서 돌아다니는 그런 허리케인을 보고 얼마나 놀랐겠어요. 그래서 마야 사람들이 그래서 huracán huracán 하니까 스페인 따라 스페인 사람들도 그 언어를 차용해서 어, 허리케인의 어원이 됐다, 이런 의미인 것 같습니다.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이해하기 편하실 거예요. 그죠? 마야, 마야의 창조 신화입니다. 창조 신화. 이거 단어 외워두시오. Creation. Creation은 음, create는 그 창조하다 이런 뜻인데 creation은 창조, 좀 생성, 만들다, 만듦 이런 뜻입니다. Myth는 신화고요. 우리 단군 myth 있죠? 단군 신화. Huracan is the weather god. 날씨의 신이었대요. Wind, storm, fire. 바람, 폭풍, 그리고 그죠? 불, 화재의 신이었답니다. 그죠? 우리나라에도 어, 단군 신화에서 비슷한 내용이 나옵니다. 그죠? 그 환, 환인인가 환웅인가가 하늘에서 내려올 때 어, 세, 세 신을 데리고 나오는데 그 신들과 이름이 비슷하죠. 의미도 비슷하고요. 그죠? 농사와 관련된 거. 그 다음에 산림, 이렇게 일 차 산업과 관련된 것과 관련된 신들이 그때는 어, 신화에 많이 등장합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문장이 나왔습니다. He is, 그 다음에 나옵니다. one입니다. 그래서 한 명입니다. 그래서 is가 썼고요. 첫 번째, 그 다음에 두 번째는 one of the 쓴 다음에요. 그 다음에 three gods에서 어, 단수동사 one이고요. 그 다음에 of the 복수 명사 이렇게 써집니다. 이해되셨습니까? 그죠? 복수 명사들 중에 하나. 그러니까 여러 중에 하나. 어, 하나. 하나라는 겁니다. 하나는 뭐죠? 이 하나? 하나는 바로 단수 동사로 받는다. 그렇죠? 그래서 첫 번째 여기 중요한 부분이 is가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one 중요하고, 그 다음에 the 중요하고, of, 그 다음에 three 복수명사가 중요하다. 이해되셨습니까? 그죠? Create humans. Create는 아까 말했듯이 창조하다, 생성하다, 만들다. Humans는 인간을. However, 똑같은 구조입니다. 그러나 환하게 했습니다. 환하게 했는데 the God, 누구누구를 환하게 하다. 누구누구를 환하게 하다. 그래서 전치사 없고요. 중요한 부분 여기 전치사 없다. 너무 크니까 좀 줄이겠습니다. 여기 똑같이. 어, 그래서 여기 전치사가 없습니다. 그냥 누구누구를 환하게 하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so Huracan prevented a great flood. Great flood는 대홍수. 성경에도 나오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죠? 대홍수라고 해서 이거는 신화 속에 대홍수들이 엄청 많습니다. 왜냐하면 멸망을 시켜야 되는데 그때 가장 어, 지금이었으면 막 운석 폭발 막 이런 것도 있겠지만 그 당시 사람들 생각했을 때 비가 엄청 홍수가 엄청 무서웠나 봐요. 그래서 대홍수를 그 인간 멸- 멸망의 가장 큰 이유로 봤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신들이 대홍수를 일으켜서 사람들을 혹은 생명체들 다 죽인 다음에 선택된 사람들만 남아서 문명을 다시 만든다. 이런 내용이 어, 그 신화 속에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a great flood는 대홍수다. 음, 후라칸이요. 대홍수를 prevent는 예방하다는 뜻인데요. 좀 말이 안 되는 게 지금 첫 번째 사람이요. 우리 아담과 이브라고 보시면 되겠죠. 어, 하나님을 빡, 빡치게 했다고 하면 좀 그렇지만 하나님을 노여움을 사가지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것처럼 첫 번째 사람이 마야에서는 후라칸을, 후라칸을 포함한 세 신을 빡치게 만들었어요. 왜 괴롭혔는지 모르겠습니다. 이유는 안 나왔습니다. 왜 빡치게 만들었는지 몰라도 엄청 빡쳤습니다. 후라칸이. 그래서 너희들 안 되겠다. 벌 받아라. 그래서 뭘로 한다? 대홍수를 내리는 겁니다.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prevent가 아니라요. 원래 지문에는 뭐라 나왔죠? 바로 여기서 음, caused라고 해서 발생시키다, 원인이 되다. 후라칸이요. 발생시켰습니다. A great flood. 어, 대홍수를요. 그래서 삼, 삼 번이 어법상 틀렸네요. The first Spanish contact. 어, Spanish, 스페인의 contact, 접촉입니다. 이거와 관련된 정단어가 있죠. 에, contact는요, 접촉인데요. 그러면 요새 유명한 우리 비접촉, 접촉하지 않는다. 우리 코로나 때문에 비접촉이라고 하잖아요. 영단어 어떻게 쓰냐? 바로 untact라고 씁니다. 얘가 비접촉입니다. 요새 나오기 때문에 한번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래서 신문 보시면 untact라고 엄청난 단어가 나오는데 그게 뭐라고? 가끔씩 보입니다. 영단어로도. 근데 우리나라는 비접촉, 그 다음에 가로치고 untact, contact, untact. 그쵸? 그러면 con은 동, 다 같이라는 뜻이에요. Con은 con 앞에 con이 un은 뭐뭐 하지 않는다. 그럼 tact가 뭐 만나다 이런 의미를 갖고 있나 봐요. 그렇죠? Tact. Untact는 만나지 않는다. Contact는 다 같이 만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contact는 뒤에 전치사로서 with를 받습니다. Contact with 뭐, contact with. 그래서 어, 예전에 SF 소설을 보면요. 외계인이 나오는데요. 음, contact with alien. 그죠? 이렇게 해서 외계인과의 접촉. 이렇게 됩니다. Contact라는 것은요. 그래요. 맞아. 거, 거기 우리 외계인을 만날 때 Contact라는 영화 제목 자체가 있습니다. Contact도 외계 생명체하고 만나는 만남, 접촉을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어, civilization 문명이고요. 이것도 중요 단어입니다. 그래서 단어가 지금 세 가지가 나오는데요. 선생님 집었던 게 originate, creation myth, 그 다음에 civilization. 그죠? 천오백십칠 년에 스페인과 마야의 첫 접촉이 일어났답니다. 얘 같은 경우는 정확한 날짜가 있다는 건 뭐야? 기록에 남아 있다는 겁니다. 스페인 explorer, explorer는요, 얘 같은 경우는 캠핑용품에도 많이 있죠. 예, 얘 같은 경우는 탐험하다. 그쵸? 어디 어디를 가서 직접 가서 정복하는 거, 이걸 explorer라고 합니다. 그래서 스페인 탐험가들은요, passing 다음에 우리 이거는 기억난다. passing through, passing through. 그쵸? 뭐뭇을 통과하다. The Caribbean, 캐리비안을 통과, 캐리비안 해. 우리 캐리비안의 도둑들 많이, 도둑들이 아니라 해적들이죠. 캐리비안의 해적들 많이 한 번은 보셨을 거예요. 그쵸? 그 캐리비안 맞습니다. 그쵸? 음, 남미 쪽에 있는 연안을 캐리비안 해라고 하고요. 그 밑에 예전에는 도둑들이 많았나 봐요. 해적들이.
경험을 했습니다. 허리케인. 그리고 선택을 했대요. Pick up. 골랐대요. 선택을 했어요. Word for it. 그것에 대한 언어로서. 지금 허리케인, 그 당시에는 허리케인이라는 게 아니고 그냥, 어, 저 위험한 거, 저거 큰일 난 거, 저 무서운 거 이렇게 했을 겁니다. 뭐, 저 뭔지는 몰라요. 그쵸? 그럼 이름을 붙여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것에 대한 이름을요. 그것에 대한 이름을, 그것에 대한 이름을, 어, 어디서 따왔다? The people. 마야 사람들이겠죠. In the area. 그 지역입니다. 그래서 area는 지역. 그쵸? 그 지역. 마야 혹은 Caribbean Bay. 캐리비안 그 만 쪽에 있는 지역의 사람들이 쓰는 언어로부터 가져왔어요. 그게 Hurricane, 허리케인 이렇게 된 거죠. 영어로는요. In English. 영어로는요. 여기 나왔습니다. 또 on 다음에 of the, the the고요. 그 다음에 early uses 여기 있습니다. 복수가 나왔다는 거. 그 다음에 of hurricane. use, use는요. 사용이라는, 사용하다라는 동사가 있지만 사용이라는, 사용하다 동사고요. 사용이라는 명사도 쓰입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서는 of가 붙었기 때문에 명사고요. 허리케인의 초기, 초기의, 초기의 해서 형용사입니다. 왜냐하면 형용사, 명사 이렇게 구조겠죠. 형용사, 명사, 초기의 이른 사용들 중에 하나는 복수명사 왔다는 거 꼭 기억해 두십시오. One of the 복수명사. 그 다음 뭐 한다 했죠? 바로 단수 동사가 온다는 거. 왜? 하나입니다. 여러 중에 하나는 하나네요. 하나, 하나, 하나는 뭐뭐하다 하기 때문에 뭐다? 단수가 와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In play was in 어디 어디에 있었다? 대본에 있었습니다. 희곡 대본에 있었습니다. 셰익스피어라는 엄청난 유명한 영국 작가의 대본에 있었습니다. 천육백팔 년에. 천육백팔 년에 쓰여진 대본에 처음으로 허리케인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그 단어를 만든 사람은 누구겠어요? 바로 셰익스피어겠죠. 만든 건 아니, 그 만들었다는 얘기보다는 처음에 쓰였기 때문에 그 단어가 있었다, 있었거나 혹은 셰익스피어가 만들었거나 둘 중에 하나를 쓸 수 있겠죠. 그래서 셰익스피어라는 게 엄청 유명한 작가이기 때문에 그 언어가 일반 사람들한테 통용이 됐을 수도 있어요. 혹은 허리케인이라는 게 그 거기에 있는 스페인 사람들이 스페인 거기 특히 항해한 사람들이 쓰던 말이었는데 그거를 셰익스피어가 듣고 나서 썼을 수도 있겠죠. 그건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보겠습니다. D는 정확히 알았어요. Through. 그 다음에 A는 originate from이죠. 그래서 from, through 정답이 나왔습니다. 됐습니까? 넘어가겠습니다. 문맥상 어색한 거는 선생님 방금 풀어놨죠? 몇 번이죠? 이거 B인가요? A, 아, 몇 번이죠?
일, 이, 삼 번인가요? 삼 번이죠? 삼 번. 그래서 prevent가 아니라 어, 발생시키다 해서 이런 식으로 썼어야 되는 거 기억을 하셔, 하셔야 됩니다. B와 C에 공통적으로 들어갈 것은 음, 그쵸? 얘 같은 경우는 뒤에 뭐가 오냐면요. created were라고 했어요. 어. 나왔는데 뒤에 보면 본동사가 나옵니다. experienced라고 해서 이거 선생님이 아니고 이거 이게 본동사예요. 경험했다. 근데 동사가 두 개가 나왔어. 나왔죠, 그쵸? 음. 그다음에 여기도 동사가 있습니다. 그쵸? 뭐가 들어온다고요? 둘 다 관계 대명사 쓰는데요. 관계대명사인데요. Three gods 해서 얘도 인격이 있고요. 그쵸? 그 다음에 여기 explorer 얘도 사람입니다. 사람, 인격 혹은 뭐 신이니까 하지만 이것도 사람 대우이기 때문에 who를 쓸 수 있습니다. 주격 관계대명사 써야 되고요. 왜냐하면 뒤에 동사가 왔기 때문에요. 그래서 who를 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가질 수 있는 건 that이 되죠. 근데 물건을 쓰는 which는 쓸 수 있다, 없다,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해되셨습니까? 이십삼 번. 위의 문장을 봤을 때 사실이 아닌 것은 후라칸은요, 마야신 중에 하나다. 세 명 중이었죠. 세 명 중 하나. 후라칸 create human, human을 신들이 다 했다 했어요. 근데 후라칸도 여기 찾아보겠습니다. 어, 여기 세 명 중에 하나다 여기 나왔고요. 그 다음에 create human 나왔습니다. 됐습니까? 일, 이 번은 나왔고요. 삼 번 Spanish first contact the Mayan civilization is 천오백십칠 년이래요. fifteen seventeen 그죠? First contact고요. fifteen seventy seventeen 맞죠? The Spanish 맞고요. First 맞고요. 그쵸? Contacted라고 해서 여기서 보겠습니다. 선생님, 아까는 뭐가 뭐가 좀 해야 될 게 아까는 contact가 뭘로 쓰였죠? 명사로 쓰였어요. 그쵸? 그쵸? 그래서 with를 붙여서 뭐뭐와의 접촉 이렇게 쓰이고요. 그죠? 만남 이렇게 하면 되고요. 동사도 있다, 만나다. 얘도 똑같이 with 씁니다. 어, 여기다 with를 써요. 선생님이 잘못 썼네요. 어, 뭐냐면 명사만 with 붙이는 게 아니고 둘 다 with를 붙이는데 뭐뭐와의 접촉, 뭐뭐와 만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Spanish explorers ex, <laughs> experience of hurricane. 허리케인을 경험했습니다. 발생시켰어. 발생했어요. 누구에 의해서 발생해? 후라칸. 후라칸은요, 신화 속에 나오는 신이지. Spanish explo, explo, 그러니까 탐험가들이 직접 만, 만날 수 있는 존재가 아니죠. 그쵸? 그래서 사 번이 true, untrue죠. 왜냐하면, 음, 우선 그리고 후라칸이 발생시켰다는 거는 신화 속에서 뭐라 했죠? 어, the great Flood입니다. 그쵸? 어, 홍수를 발생시켰지 후라칸 또 허리케인을 발생시킨 것도 아닙니다. 이해되시죠? Shakespeare used the word hurricane in his play 어, sixteen eight 천육백팔 년. 이거 어딨나 한번 찾아볼까요? 천육백팔 년에 셰익스피어 맞고요. Earliest uses 맞고요. 그쵸? Hurricane 맞고요. 그쵸? 플레이. 그 다음에 플레이까지 맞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쉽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햄버거를 보겠습니다. 어, 이십사 번부터 이십오 번까지 햄버거인데요. 햄버거는요, 똑같습니다. 이제 come, comes from Hamburg, Germany's second largest, 두 번째로 큰 도시입니다. 그쵸? 되시나요? 음. 그다음 햄버, 햄버거는 본래, 원래 어디에서 왔다? 함부르크라는 지명에서 왔습니다. 원래 햄버거의 뜻은요, 사, 사람들 혹은 사물들입니다. 사물들. 어디? 함부르크 출신, 함부르크에서 온 사람들과 사물들은 어, 독일어로 그렇게 가리킵니다. 똑같습니다. 구조는 그러나가 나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중요한 문장이 나오죠. 별표를 쳐야 됩니다. 외웠던 겁니다. It is believed that이라고 하면요. 믿어진다. 사람들에 의해서 믿어진다. 이때 강조용법인데요. 우선 believe는 수동태로 쓰인다는 거. It is believed. 그렇게 믿어진다. 사람들은 그렇게 믿는다. 이렇게 합니다. 그다음 that 다음에 문장이 나오는데 뭐뭐라는 사실을 사실이라고 믿어진다. 그래서 believe는 수동태로 쓰인다. 이 문장을 외우셔야 됩니다. 햄버거가요, 또 수동태가 나옵니다. 발명되었다. invented 나오면 햄버거가 발명을 한 거고요. was invented 하면 발명이 된 거죠. 만들어진 거죠. 햄버거는 자기가 뭐 만들 수 있는 존재가 아니잖아요. 만들어졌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수동태. 텍사스에 있는 작은 마을에서 만들어졌습니다. 텍사스는 유에스에이에 있는 한 주죠. 그래서 유에스에이 보면은요, 여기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도시, 그 다음에 한국이라는 나라가 나옵니다. 근데 미국 같은 경우는 도시, 주, 나라 이렇게 하면 됩니다. 얘가 그쵸? 얘가 미국, 예를 들면 미국의 경우고요. 얘는 한국의 경우입니다. 그쵸? 도시 앞에 뭐가 들어갈 수 있어요? 동, 도시, 나라 이렇게 들어갈 수도 있겠죠. 그쵸? 이렇게 큰 거, 작은 거, 작은 거 순서대로 쭉 간다는 거. 그쵸? 그래서 어, 텍사스 주에 있는 유에스에이 텍사스 주에 있는 작은 마을에서 만들어졌다고 믿어진다. 사람들은 믿는다. 언제냐? 천팔백팔십오 년에서 천구백사 년 사이에 언젠가에 만들어졌다는 거. 어, 이것도 기록에 있나 봐요. 그쵸? 이 사이에 뭔가 등장을 했나 봐.
음. 한, 한, 한 요리사가요, 위치시켰습니다. 햄버거, 함부르크 스타일 스테이크를요. 어, 여기서 스테이크는 고기 두꺼운 걸 말하고요. 스타일은 형태죠. 그래서 함, 우리 함부르크에 있는 스테이크가 있나 봐요. 함부르크에서 만들어진 스테이크를요. 어, 빵 두 조각 사이에다 집어넣은 거예요. 지금 햄버거 보시면 빵이 있고요. 빵이 있고 여기 meat가 있죠. 이 meat를 뭐라고? 함부르크 스타일 스테이크를 집어넣은 거예요. 빵과 빵 사이에. 그렇죠? 그 다음에 지금 여기 뭐 양상추를 넣고 토마토를 넣고, 그렇죠? 이런 식으로 만드는 거죠. 상상이 되나요? 그 다음에 사형식이 나오는데요. 보겠습니다. 사형식 문장이 아니라 오형식 문장이죠. 뭐냐면, 아, 사형식 문장이네요. 아니요, 죄송합니다. 지금. 음, 오형식 문장이죠. 그래서 start, start 다음에는 to부정사 ing 다 오고요. calling도 맞습니다. 뭐가 오형식 문장이냐면 call such food A, B. 그래서 A를 B와 B로 불렀다. 그렇죠? 그래서 이거 call A, B. 그래서 A를 B로 불렀다. A를 B라. A와 B가 같다는 거죠. 그렇죠? 그러한 such는 그러한이죠. 그러한, 그러니까 빵 두 개에다가 어, 고기를 집어넣은 스테이크, 함부르크 스타일의 스테이크를 집어넣은 어, 음식을요, 어, 햄버거, 햄버거라고 불렀다. 부르기 시작했다. 이렇게 되겠죠. The origin of the first hamburger is not clear. 그죠? 근데 문제 보니까 not clear래요. 분명하지가 않대요. First hamburger의 origin, 기원은 보니까 origin S 안 붙었어요. 단수입니다. 그래서 여기 is가 옵니다. 그래서 원래는 이거 지워볼게요. 이거 얘를 생각하면은 그 기원은 분명하지 않다. 뭐의 기원은? 햄버거의 첫 번째 햄버거의 기원은, 이렇게 문장을 확대시키는 겁니다. 그죠? 이해되셨습니까? 그죠? 그래서 햄버거는 어디서 왔는지, 함부르크의 함, 함버, 함부르거는 의미가 있는데 햄버거의 첫 번째는 모른다. 그러나 믿어진다 해서 삼 번이 들어가면 되겠죠. 그러나 그것은 사람들에 의해서 다 이렇게 믿어져 있어. 정확하지 않지만 그렇게 믿어져 있다. 이거와 일치하지 않는 것은 함부르크는 독일에 있는 도시다. 두 번째 큰 도시였죠. 함부르크는 독일어로 여기 나왔죠. 지금 우선 첫 번째는 German's second 도시 맞고요. 그 다음에 독일어로 이겁니다. 그래서 함부르크에서 온 사람들이 만든 것을 의미한다. 지금 이 번이 틀렸네요. 함부르크에서 온 사람들과 사물들이죠. 근데 이 번에서는 함부르크에서 온 사람들이 만든 것이 아니라 사람, 함부르크에서 온 사람들과 물건들, 사물, 물건을 의미하죠.
여겨진다. It is believed. 뭐뭐라고 여겨지다. 천팔백팔십오 년에서 천구백사 년, 팔십오 년, 천구백사 년에서 발명됐다고 여겨진다. 맞고요. 미국 텍사스의 작은 마을에서 여겨진다. 여겨진다인데 어디 있죠? 어, 작은 마을이고요. 텍사스. 미국 텍사스에서 작은 마을이 만들어졌다고 여겨진다. 맞죠? 햄버거는 한 요리사가 한 요리사 빵 두 쪽이 사이에 함부르크 스타일의 스테이크를 넣은 것으로 시작됐다. 그죠? 한 요리사, a cook이고요. 함부르크 스타일 스테이크를 두 개의 빵 주머니에서 만, 넣어가지고 만들어졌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사, 오 번, 삼, 사, 오 번도 다 찾을 수 있었습니다. 이 번만 정답이 되겠네요.